야, 잠시만! 네, 안녕하세요. 레로입니다. 네, 정말 오래간만에 영상 찍는데요. 오늘은 요리를 하는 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요리를 할 거냐면요. 일단 토스트를 만들 건데요. 집에서도 간단히 재료를 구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. 먼저 후라이팬하고요. 식빵, 계란, 케첩, 그리고 올리브유, 포도씨유 아니면 카놀라유를 준비하면 됩니다. 네, 그러면은 일단 먼저 이렇게 후라이팬을 얹어놓고요. 불을 켭니다. 그리고 제 동생 좀 도와달라고 할게요. 도나! 포도씨유. 아, 그냥 제 동생 보고 그 카메라를 잡고 있어라고 할게요. 네. 네, 먼저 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둘러줍니다. 네, 그다음 이제 기름을 두르면 좀 달구어줍니다. 좀 볼게요. 이렇게. 네, 둘렀으면은 좀만 있다가 빵을 굽는데요. 10초 세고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, 땡! 네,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. 조용히 해. 빵 완료. 제대로 해놔야겠는데. 뜨거워. 구워줍니다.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이렇게. 어느 정도 구워졌다고 보면은 뒤집어서 확인해요. 구워졌네요. 빵은 이 정도만 구워줘도 됩니다. 말랑말랑한 게 맛있거든요.
카메라. 네, 이제 불을 끄고요. 누나, 카메라 좀 잡고 있어줄래? 카메라 좀. 네. 카메라 좀요. 이제 그릇에 잠시 놔둡니다. 빵은요, 덜 구워도 되고 바삭하게 구워도 되고요. 취향대로입니다. 네, 이제 여기 빵을 놔두고요. 네. 다시 기름을 둘러줍니다. 이젠 계란을 구울 거고요. 프라이팬. 네, 계란 해주고 계란, 요 계란 깼을 겁니다. 여기, <laughs> 여기. 소리 좋다. 또 해주고 기름을 두릅니다. 또 다시 쏘고요. 자, 다음 소금은요 안 넣어도 되지만 넣는 게 좋습니다. 아주 조금을 넣으면 되는데요. 노른자는 터트려줘야 됩니다. 아, 죄송해요. 노른자는 터트려주고요. 계란은 엉망이 돼도 돼요. 카메라를 잡고 해서 힘드네요.
됐습니다. 이 정도 구우면 되고요. 잠시 식혀줍시다. 빵은 다 식었고요. 이제 계란을요 올려야 돼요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케첩을요. 자기 취향대로 모양을 만들어서 넣어도 되고 그냥 아무렇게나 뿌려도 됩니다. 네, 이제 다 뿌렸어요. 이렇게 빵을 해주고 하면 끝! 제가 예전에 만들어봐서 일단 맛있고요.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. 그럼 뿅!